만번한 위치 고찰. 일. 정약용의 조선고. 조선고. 조선지명기억 평양식 본기자지소도야. 조선이라는 이름은 평양에서 시작되었다. 본래 기자가 도읍한 곳이다. 서기전 천백이십이 년 은나라 망하면서 은왕족의 태사 기자가 조선에 망명하여 실제로 도읍한 곳은 단군조선 땅의 일부가 되는 서쪽의 서화 서화라는 땅이다. 북경을 중심으로 하던 고죽국의 서쪽에 있었으며 주 주나라의 북쪽 태원과 대동 사이에 위치하였고 주나라의 제후국이던 진 진나라나 조조, 연 연나라의 북쪽에 있었다. 춘추시대 산융 산융이라고 불리던 나라가 되며 고죽국과 같은 족속의 나라이고 단군조선의 제후국이었던 것이다. 기자의 후손이 연나라와 조나라 사이에 선우중산국을 세웠다. 서기전 육백오십 년경 고죽국과 고죽국의 바로 옆에 있던 산융국은 기자국으로서 연나라와 제나라의 정벌로 망하였고 이때 기자의 후손들은 번조선 땅으로 옮겨 산 것이 되며 서기전 삼백이십삼 년에 기자의 원후손이 되는 기부가 권한 자리를 차지하였고 연나라 이왕 역왕이 칭왕을 하자 번조선왕이라 칭하면서 단군의 윤허를 받아 연나라의 침공에 대비하게 된다. 번조선의 땅은 산동지역과 지금의 발해만 유역에 걸친 지역이며 주나라 이후에는 주로 발해만 유역에 걸친 지역이 된다. 기자 당시기 강역 및 필광원 기부제사군 탁지 회곽서 과려하여 연적기자의 당시 그 강역은 그리 넓지 못하였으며 그 후세가 임금 자리를 이어 땅을 개척하여 서쪽으로 요하를 지나고 연과 접하였다. 여기서 요하는 지금의 요동반도를 가리키는 말로 보이나 서기전 육백오십 년경의 기자국은 실제로는 기자의 서쪽 경계는 없었고 남쪽은 주나라의 진, 진과 그 후연, 조와 접하였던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시대는 번조선의 기자왕을 가리키며 서기전 삼백이십삼 년경 이후가 된다. 서기전 삼백이십삼 년경의 소위 기자조선이 되는 번조선의 연나라와의 서쪽 경계는 북경 부근에 위치한 조양 조양의 서쪽이었다. 요동반도 부근의 조양 조양이 아니다.
번조선과 연나라의 경계는 서기 천육백오십 년경에 번조선이 관경내의 고죽국을 잃고 지금의 북경지역을 내어주었던 것이며, 서기 천삼백육십오 년 연나라의 침입을 받아 요서지역을 내어주었으나 역습하여 요서의 땅을 모두 찾았던 것이고, 서기 천삼백사십삼 년에 상곡 대동전투 이후 조양의 서쪽을 경계로 하였던 것이다. 상곡은 북경을 지나는 영정하의 상류에 위치하고, 조양은 영정하 동쪽에 흐르는 고하 또는 백하의 상류에 위치하며, 고하나 백하의 그 훨씬 동쪽에 해수 즉 나나가 위치한다. 서기 천삼백십일 년 서기 천이백팔십 년경에 연나라의 장수진개가 침략하여 만번한을 경계로 삼게 되었고, 서기 천이백이 년 한나라의 연왕 노관과 해수인 나나를 경계로 삼게 되었던 것이다. 그래서 여기 요하를 번조선의 서쪽 경계로 말하면 바로 요수가 되며, 서기 천삼백이십삼 년 당시의 요수는 고하 또는 백하가 되는 것이다. 서기 천이백이 년에 한나라의 연왕 노관과 해수 나나를 경계로 삼은 이후 이 해수가 우리 측에서는 요동과 요수의 경계선이 되었다. 단군조선 시대 초기의 요동과 요수의 구분선은 바로 북경 부근을 흐르는 영정하 영정하였다. 그리하여 고죽국과 기자국 서화, 연나라는 요서지역에 있었던 것이다. 어? 위야괄기자지구조선, 견주수연자존위왕욕동약지조선, 역자칭위왕욕흥병역격연이존주실기대구 예간진해지사예서서연이지지구공우자손 초교하견내견장진계모양조공기서방취지 이천여리지만 반환위계조선수야. 기자의 후손의 조선우가 주나라의 쇠하고 연나라가 스스로 높이어 왕이 되어 동쪽 땅을 침략하려 함을 보고 조선우도 역시 스스로 왕이라 칭하게 되었다. 군사를 이루며 연나라를 역공하려 하였는데 주나라 왕실을 높이던 대부예가 간하여 그치게 하였다. 대부예로 하여금 서쪽으로 가서 연에게 말하여 그치게 하여 공격하지 않도록 하였다. 후손들이 불초하고 교만하고 폭학하였다. 연나라는 이에 장수진개, 무양조를 내어 그 서방을 공격하게 하여 땅 이천여 리를 차지하여 만번한 만반한에 이르러 경계로 삼았다. 조선이 드디어 약해졌다. 기자의 먼 후손이 되는 기부 기언우는 서기 천삼백이십삼 년에 이전에 연나라 자객에 의하여 시해된 번한의 자리가 빈 시기를 타서 스스로 번한성 번한성을 선점하고 번조선왕이라 칭하면서 단군에게 윤허를 구하였고, 이에 단군조선 사십육 대 보을 단군이 윤허하여 연나라를 대비하게 하였다. 연나라도 서기 천삼백이십삼 년에 이왕 여광이 왕을 칭하였다.
이때 제 제나라도 왕을 칭하였다. 주나라의 제후국들이 왕을 칭한 것은 주나라 왕실을 무시한 것이며 왕인 천자를 깎아내린 것이 된다. 천자 천자는 천하의 최고왕으로서 고대 중국의 왕을 부르는 명칭이다. 천자를 봉하는 상국은 바로 천국으로서 배달조선이 된다. 단군은 천왕으로서 하은주의 천자를 인정해 주었던 것이며 천군은 단군조선의 봉군으로서 천자의 윗자리가 되며 마한과 번한은 천왕격에 해당하는 임금이 된다. 번한이 된 기우가 번조선왕이라 한 것은 천왕이 되는 단군을 무시한 것이 아니라 단군조선의 기왕이 되는 마한과 번한은 한, 한이라 하였는데 이 한, 한은 군사권을 가지지 아니한 임금으로서 단군의 명을 받고 군사를 부릴 수 있었던 것이다. 즉 단군조선의 기본제도는 군사권을 제후국이나 제후들에게 독자적으로 부여하지 않았던 것이며 서기 천사백이십오 년 국호가 대부여로 바뀐 이후 마한과 번한이 군사권을 가지게 되었고 서기 천삼백이십삼 년 기우가 번한 자리를 차지하여 번조선왕이라 정식 윤허를 받은 것이 된다. 이리하여 연나라나 제나라가 스스로 왕을 칭한 것과 번조선왕 기우가 왕이라 칭한 것은 분명한 차이가 있다. 즉 번조선왕의 왕은 군사권을 가진다는 의미이며 천왕인 단군을 무시한 것이 아닌 것이다. 고대 중국이 천자국으로서 그 임금을 천하왕이라 하였는데 이는 천상왕이 되는 배달조선의 임금을 염두에 둔 호칭이 된다. 요 임금이 스스로 제왕이라 참칭하였으나 곧 조선에 굴복하여 진정한 천자가 되었고 순임금 또한 진정한 천자가 되었던 시절이 있었고 하나라, 시조는 단군 조선을 반역하여 하왕이라 참칭하였으며 은나라와 주나라는 단군 조선으로부터 인정받은 천자국이 되었다.
그리하여 기씨가 땅을 개척하여 멀리 요수를 지났으며 이는 가시모험이었다. 한서의 요동군의 속현으로 문현이 있고 번안현이 있다. 후한서의 요동국 속성으로 문현, 번안현이 있다. 만번안은 문번안이다. 문판의 소리는 서로 근사하다. 위서의 지경지에 북평군의 관할에 조선현이 있다. 주에 이르기를 전후 한 한나라와 진 진나라의 낭낭이 있었고 퇴타하였으며 연화 원년의 조선 백성들을 기기에 옮겨 현을 설치한 것이라 한다. 명일통지에 이르기를 조선지역은 영평부 경내에 있고 기자가 봉해진 땅이라고 전하며 뒤에 위나라가 현을 설치하여 북평군에 속하게 하였고 북제의 성으로 신창현에 들게 했다고 한다. 본인 정약용이 복건대 지금의 영평부는 옛날의 북평군이며 또 위략을 근거로 보면 번안의 서쪽 이천여리가 옛날 기씨의 땅이 되었고 지금은 요동으로부터 서쪽으로 이천여리를 간다. 번조선왕 기씨가 땅을 개척하여 요수를 지났다 한다. 고대 중국에서 말하는 요동과 요서의 구분선은 지금의 영정하이다. 즉, 이 영정하가 요수가 된다. 그리하여 번조선왕 기씨의 땅은 서쪽으로 영정하를 넘어서는 것이 된다. 요수의 동쪽이 요동으로서 영정하의 동쪽에 문현과 번안현이 있는 것이 된다. 만번안은 이 문과 번안을 합친 문번안이 된다는 것이다. 실제로 영정하의 하류 동쪽에 옛날 요동국 요동국이 있었다고 전한다. 즉, 요동국은 단군조선의 제후국으로서 원래 요수는 바로 영정하가 되며 후대의 해수 나나를 경계로 삼은 때인 서기 천이백이 년 이후에 우리 쪽에서는 해수인 나나가 요동과 요서를 구분하는 요수가 되는 것이다. 이때까지도 중국에서는 영정하를 요수로 보았던 것이 된다. 여기서 말하는 조선현, 낭낭, 조선성 등은 바로 영평부, 북평군에 위치한 것으로서 옛날 기자의 땅이라 하는 바, 정약용 시대의 요동에서 서쪽으로 이천여리가 되는 곳은 바로 발해만 유역을 가리키는 것이 된다. 북평군은 북경을 중심으로 하는 지역이며 조선현, 낭낭 등은 곧 발해만 유역에 있던 번조선 땅으로서 지금의 요동반도 서쪽으로 직선 이천여리가 되는 지역이 되고 이는 지금의 유하에서 서쪽으로 북경까지 걸치는 지역이 되는 것이다. 한편 진개가 넓혔다는 이천여리는 만번안까지가 되는데 만번안에서 이천여리가 되는 곳은 태원 부근이 된다. 즉 이로써 진개가 직경 이천여리를 넓힌 것이 아니라 번조선의 길이를 가리키는 것이 되며 과장된 표현이 되는 것이다. 면적이 이천여리라 하면 일리는 있으되 그러면 가로 세로 각 오십 리 정도밖에 안 되는 땅의 넓이가 된다.
그리하여 진계는 조양 조양에서 동쪽으로 오십 리 남쪽으로 오십 리가 되는 땅을 넓힌 것이 된다는 것일까? 이러하면 맞는 말이 된다. 고하도는 백하 하류지역의 개평 부근에 만번안이 있는 것이 된다. 진사목념 축장성도료 동시조선왕부의 진습 지략복속 진부금조회부사기자 준리기십여 년이 진앙기천하라 연난이 조민수고초초망 왕준준 매치지어서 방급하니로 외연왕조선여연계어 폐수 용안폐수 유사차운폐수 자금지 압록하야 상견폐수 곡성경지운료 서지광령연제주위조 선계료 동지해성연개평연급김주계기자조 선지 용안광령연제의무려 지하의무려 자유주지 진산야제어이아기자지지안드권급차견역 기부세척지지차야 해성개평여견. 진나라는 몽영을 시켜 장성을 쌓게 하였는데 요동에 이르렀을 때 조선왕부 부가 진나라의 습격을 두려워하여 진나라에 복속하기로 하였으나 진나라에 조회하지 못하고 부가 죽었다. 그 아들 준준이 즉위한 지 이십 년 서기 천이백이 년에 진진의 항우가 일어나 천하가 어지러웠다. 연나라와 조나라의 백성들이 걱정스럽고 고통으로 서서히 도망하여 준에게 망명하였다. 준은 이에 그들을 서방에 두었다. 한 한나라에 이르러 노관이 연왕이 되었는데 조선과 연나라는 패수를 경계로 하였다. 본인이 보기에는 패수에는 사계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패수는 지금의 압록하이다. 패수고를 자세히 보건대 성경지에 이르기를 요서의 관영연은 주주나라에 있으며 조선 경계로 삼았고 요동의 해성연, 개평연과 금주 금주는 모두 기자조선 땅이라 한다. 본인이 보건대 광령연은 의무려의 아래에 있고 의무려는 요주 요주의 진산 진산이다. 이때 조선왕부는 바로 기기 기기를 가리키며 기기는 서기 천이백삼십이 년부터 서기 천이백이십일 년까지 번조선왕으로 재위하였다. 번조선 기준왕은 서기 천이백이십일 년 서기 천백구십사 년 재위. 여기의 요동은 요동반도의 요동이 아니라 패수 가까이라는 말이다. 패수는 지금의 나라로서 서기 천이백이 년의 경계가 된 것이다. 즉 이때 진나라 장성이 패수 바로 서쪽까지에 있었다는 것이 된다. 항우가 군사를 일으킨 해는 서기 천이백칠 년이다. 서기 천이백육 년에 유방이 항우를 이겨 진 진나라를 멸하고 한 한나라가 되었다. 서기 천이백칠 년은 번조선 기준왕이 재위한 지 십오 년째가 된다.
연나라와 조나라의 백성들이 번조선에 망명한 해는 서기전 이백구 년 진승의 난 때부터 시작되었다. 아마도 이때 연, 제, 조나라의 유물들이 번조선 땅으로 들어온 것이 되며 그 중에는 도폐 도전도 있을 수 있다고 본다. 번조선 기준왕이 연, 조나라의 망명인들을 둔 곳이 바로 상하운장이며 패수의 바로 동쪽에 두어 번조선 지역으로 보면 서방이 된다. 한나라 때 연왕 노관이 번조선과 경계를 삼은 곳이 바로 패수라고 기록되고 있다. 그러나 정약용 선생은 패수를 압록하로 보았는데 이 압록하를 지금의 압록강으로 본 것이라면 오류이다. 패수는 지금의 나나인 것이다. 실제로 개평 개평이라는 지명은 지금도 발해만 유역의 강산 강산 위쪽에 존재하고 있다. 개평 개평이라고도 하는데 번조선의 오덕지 중의 하나이며 중심지가 된다. 즉 번조선 오덕지는 안덕향 안덕향인 개평 개평, 구안덕향이자 항지보 항지보로 불리는 안시성 안시성, 서쪽의 번안성 번안성, 한성, 산동반도 남쪽에 위치한 지금의 청도 청도인 낭야성 랑야성, 그리고 처음이자 마지막 수도였던 지금의 산해관이 되는 험독 험독이다. 즉 번조선의 초기 중심지는 험독과 개평이라 할 수 있으며 산동지역과 발해만 유역을 모두 통할하였던 것이 된다. 만번안은 번안 번안과 관련이 있는 지명으로서 번조선 땅에 한성 한성이 있어 번안성 번안성이라 불리우는 것이고 이 한성은 고구려의 한성 한성이 되며 지금의 북경 부근을 흐르는 영정하의 동쪽에 위치하고 지금의 고하 또는 백하 부근에 있었던 성이 된다. 즉 만번안은 영정하와 패수 나나의 사이에 있었던 땅이 된다. 서기전 삼백십일 년경 서기전 이백팔십 년경의 경계로 볼 때 서기전 삼백사십삼 년에 상곡의 동쪽에 위치한 조양 조양을 경계로 하였는데 조양은 고하의 상류에 위치한 땅이므로 만번안은 곧 이 고하와 패수 나나의 사이에 있던 것이 된다. 사기조설열전은 조선왕 만초역숙 진번조선 급현제망명자왕지도왕 엄석왕 운창여유험독현 응 운엄독 조선왕 만도야의 주험고월엄독 신찬운왕 엄성제앙낭군 패수지동차시험독 야 동국총모군 간군명왕 검도 평양우도 백악동 국통가문무정 팔 년 간군이 바사갈산유신. 사기조선열전에 이르기를 조선왕만은 진번조선을 차지하였고 연, 제나라 망명자들이 왕으로 삼았으며 수도는 왕엄이라 한다. 서광이 이르기를 창녀에 험독현이 있다고 한다. 응소가 이르기를 험독은 조선왕만의 도읍이며 물이 험한 곳에 의지한 까닭으로 험독이라 한다고 한다.
신찬이 이르기를 왕엄성은 낙랑군 패수의 동쪽에 있으며 이것이 험독이다라고 한다. 동국총목에 이르기를 간군은 이름이 왕검이며 도읍을 평양에 두었고 뒤에 백악에 도읍하였다 한다. 동국통감에 이르기를 무정 팔 년에 간군이 아사갈산에 들어가신이 되었다 한다. 조선왕만은 곧 왜만을 가리킨다. 왜만은 서기전 백구십오 년 한나라의 연왕 노관이 흉노로 망명하자 원조선의 망명을 요청하였고 이에 원조선왕 기준이 왕만을 받아들여 박사로 삼아 상아운장에 봉하였다. 그러나 왜만은 이듬해 서기전 백구십사 년에 기준왕을 쫓아내고 나라를 차지하였다. 왜만이 진번조선을 차지하였다는 땅은 바로 발해만 유역의 소위 기씨조선이던 번조선을 가리키며 진번이라는 말에서 단군조선의 제후국이던 진번국의 땅도 말하는 것이 된다. 진번 진번은 단군왕검의 셋째 아들이 되는 부우부우가 봉해진 나라이며 위치는 바로 지금의 요동반도 서쪽으로 번안의 동북에 위치하고 고려의 동쪽에 위치하며 부여의 서쪽에 위치한다. 고려의 중심지는 지금의 적봉시 부근이 되며 그 남쪽에는 고죽국과 낙랑이 있었고 그 서쪽에는 선비, 흉노가 있었으며 그 북쪽에는 몽골이가 있었다. 부여는 지금의 심양과 상춘을 중심으로 하얼빈의 서쪽 지역이 된다. 당시 요동반도는 진안의 남부지역으로서 요동반도 남쪽의 바다를 남해라 하였다. 낙랑은 북경의 동쪽과 패수지역에 걸쳐 있어 고죽국의 동쪽 내지는 동북에 위치한 것이 된다. 왜만은 서기전 이백구 년경부터 상아운장에 살던 연, 제, 조나라의 유민들을 기반으로 한 것이 된다. 창녕은 지금의 갈석산 부근이 되며 험독은 곧 갈석산에서 산해관 사이이거나 산해관 자리가 된다. 험독은 왜만이 수도를 삼으로 곳으로 곧 번조선 기씨왕의 수도이기도 하다. 왕엄성이 낙랑군 패수의 동쪽에 있다고 함은 정확한 것이 되는데 패수는 곧 나나를 가리키고 낙랑군은 패수 나나를 중심으로 한 땅이 된다. 그래서 험독이자 왕엄성은 곧 지금의 갈석산 부근이나 산해관이 된다. 진시황이 유람차 방문하였다는 진왕도 진왕도가 갈석산의 동쪽에 있고 산해관의 서쪽에 있는 것으로 보아 산해관이 바로 험독이자 원조선의 왕엄성이 된다. 단군조선은 처음 서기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시월 삼일 송화강변 위치한 하얼빈, 하얼물가, 하늘물가를 수도로 삼았고 서기전 천이백팔십오 년에 샛불로가 군사를 일으켜 단군이 되어 선양바다 백악산아사가를 수도로 삼았으며 서기전 사백이십오 년에는 고물단군이 지금의 심양인 장강경을 수도로 삼아 대부여라 국호를 불렀다.
은나라 무정 팔 년은 실제로 서기전 천삼백십팔 년이 되나 고대 중국의 연대는 정확하지 못하고 단군이 아사달산으로 들어가 신이 되었다는 기록을 서기전 천이백팔십육 년에 쇳불로 단군에게 선양한 이십일 대 소태 단군이 아사달산으로 은퇴하였다라고 보아 이해는 은나라 무정 삼십팔 년 정도 되는 해가 된다. 은나라 무정은 서기전 천삼백이십오 년부터 서기전 천이백육십칠 년까지 오십구 년을 재위하였다. 만약 은나라 무정 팔 년은 서기전 천이백팔십육 년이라 하면 무정은 서기전 천이백구십삼 년에 즉위한 것이 된다. 그러나 고대 중국의 연대는 정확하지 못하다. 은나라는 서기전 천칠백육십육 년부터 서기전 천백이십이 년까지 모두 삼십 대 육백사십사 년간이 된다. 이 사이트 목록 중 연표 한중일간지 기원왕조 연호참조. 이. 종합. 이상으로 소위 외만조선과 기자조선의 땅은 번조선 땅이며 발해만 유역이 되고 낭낭은 나나 부근에 있었고 험독은 나나 동쪽의 산해관에 위치한 것이 되며 만번하는 개평 개평 부근으로서 나나의 서쪽에 영정하의 동쪽에 그리고 나나와 나나의 서쪽에 있는 고하 고하 또는 백하 백하의 사이에 위치한 것이 된다. 개평은 백하의 동쪽에 있으며 지금의 강산 바로 북쪽에 위치하고 있다. 이 개평 개평 개평이 바로 번조선의 안덕향으로서 오덕지의 하나였다.